아? 다다다다. 뮤직 큐! 아카시아의 리더를 맡고 있는 하시오입니다. Banggap-Siyo. 안녕, 안녕, 안녕. 녀녀녀녀녀. 개쩌는 데뷔 방송. 에휴, 왜 이렇게 물음표가 많은 거지?
쓸 것 같아.
상했다고요? 이 잼잼펀치!
잼잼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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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펀치!
시오가 도파민 중독자거든요. 제가 체력이 쓰레기거든요. 운동하고 있거든요. 숨쉬기 운동. 저 아이 맞아요. 저 엄청 소심하고. 책 속에 갇혀버렸어. 어도도도도도도. 순도 T 100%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감성적이고 공감 능력도 좀 뛰어난 사람이라.
언니 근데 나 오늘 울었어 이러는. 왜? 그랬지. 너무 감동받아가지고. 왜? <laughs>
F인 것 같은.
아니 내가 다크소울 켜낭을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봐줘서 감동이었어. 좋은데 왜 울어? <laughs> 좋은 거 아니야? 근데 왜 울어?
앞으로 시오가 F 감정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. 아시겠죠? 헤헤, 좋아하시요. 이게 비키니를 시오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. 설명해드릴게요.
혹시 다음에 시간 나면 밥이라도 한번 먹을까? 우리 예쁜이? 아!
아유, 비키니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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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아니에요. 뭔지 아시죠? <laughs> 뭐지? 왜 이렇게 물음표가 많은 거지?
갈고리를
이거 아니에요. 어떤 애니를 좋아? 어허, 현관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. 개추! 그래요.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나요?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?
돈 내려! 돈 내려!
아, 장난, 장난, 장난. 그대로 자기 뺨을 꼬집으세요. 아, 시오 야채 무진장 싫어하거든요.
야채는 돼, 돼, 돼. 갈비살만. 아우. <laughs>
그래서 키가 야, 잼잼 펀치!
잼잼펀치! 잼잼펀치!
잼잼 펀치! 아휴, 아휴. 아, 얘는요. 아, 마계에서부터 계속 따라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인간계까지 따라왔는데 난가? 네, 여러분들입니다.
봐봐요! 엿먹어! 우와! <laughs>
헤헤, 드디어 시오의 구석구석 구석구석 탐구하는 시간이 왔네요. 하하하하. 밟을까? 밟을까? 밟을까?
내가 매도해줬으면 좋겠어? 이 쓰레기들아.
찰싹 찰싹.
변태 새끼들.
찰싹. 자, 여러분 마음껏 보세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자,
어때? 내 전 어때?
아주 넓죠? <laughs> 볼빵빵.
마!
시오의 꼬리! 야야야야야! 아니 잠깐만, 오펜무 아니 대표님 여기 이런 곳이에요? 팬무는 잠깐만.
제가 진짜 오늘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 제가 그 살짝 빨래를 살짝 못 안 입었는데.
검정? 아, 못 들은 걸로! 보고 싶으면 방송 보러 와야겠지. 앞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자, 리더로서 품격을 지키고.
옷도 벗어버렸네.
동생들 보러 갈.
야, 니가 더 바보 멍청이들.
하하하하.